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대출 없이 매매금액 작고 보증금 작고 소소하게 운영하실 만한 건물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다 하다 보니까 재차 강조드리지만 지금 현재 평당 금액 900만원대입니다. 그리고 더 큰 메리트가 여기서 금액 절충이 더 돼요. 안녕하십니까, 하스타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대구 달서구 용산동입니다. 요 건물하고 요 건물하고 쌍둥이 건물인데 1+1으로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자, 위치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대구 달서구 용산동 875-5번지입니다. 871-5번지. 네이버 지도를 보면 건물 바로 인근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길 건너편 대단지 아파트 단지 있고 시장, 먹거리촌 등 상권이 아주 활발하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건물의 우측편으로는 모두 주택 밀집 지역이기 때문에 실거주 하시기에도 불편함이 없는 위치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매 건물 평당 금액 아주 저렴합니다. 3.3제곱미터당 953만원, 평당 953만원 되겠습니다. 평당 900만원대, 대구 시내 어딜 가도 땅값 가격으로 보시면 됩니다. 땅값 가격으로 수익형 부동산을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러면 가격 얘기가 먼저 나와서 그런데 건물의 상세 내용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대지 190.8제곱미터, 평수 환산시 57.7평, 연면적 322.7제곱미터, 평수 환산시 97.6평, 사용승인일 2003년 9월 9일 되겠습니다. 매매금액 5억 5천만원, 대출 없습니다. 0이에요 0. 인수금액 2억 1,500만원, 이자 공제전 월수입 62만원 되겠습니다. 인수금액 적고 지금 현재 월수입이 좀 적어요. 보증금을 조금 받아놨거든요. 하지만 요 옆에 얘 같은 경우는 수익이 그래도 얘보단 조금 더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될 듯 해요. 도로 접한 조건은 지금 이쪽이 서쪽입니다. 서쪽으로 6m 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서쪽 6m지만 그렇게 좁은 느낌은 없어요. 그리고 보면 주차가 현재 건축물 대장상 3대인데 원래 여기도 주차 공간이고 요 옆에도 원래는 주차 공간이에요. 하지만 현재 뭐 주차 공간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대문 달아놓고 막아 놓았고, 주차를 한 대 되던 공간은 지금 창고 용도로 샷다를 만들어 놨습니다. 작년쯤에 손님 모시고 와서 여기 이 공간을 보시고 싶다 하셔서 한번 들어올리니까 생각보다 공간이 꽤 넓었어요. 이 창고로 쓰기에도 괜찮은 공간입니다. 자, 그럼 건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건물은 가구 구성도 간단합니다. 이 우체통 보시면 몇 개 없죠? 가구 구성 간단해요.
바로 들어오자마자 1층인데 1층에는 원룸 하나, 투룸 하나 구성입니다. 1호 원룸, 2호 투룸. 보통 1층이면 근린생활시설로 많이 분류가 되어 있죠. 하지만 얘 같은 경우는 부엌 건물이기 때문에 1층에 주택으로 사용 승인이 나 있습니다. 2층에는 투룸, 그리고 원룸, 원룸, 투룸 4가구예요. 3층이고요. 3층에는 투룸 하나, 주인 세대 두 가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3층을 지나서 현재 옥상까지 진입을 했고, 옥상 바닥을 보면 어느 정도 방수 시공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세월의 흔적은 많이 있어요. 현재 누수, 하자 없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바로 이 건물이에요. 쌍둥이 건물이라고 했는데 이 건물하고 저 건물 차이가, 요 집은 방수가 되어 있고 저 집은 방수가 안 되어 있고 저렇게 타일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 집 같은 경우는 주인 세대를 지금 볼 수가 있어요. 주인 세대가 현재 계약이 되었는데 입주 전 상태이기 때문에 주인 세대 얼른 한번 보고 갈게요. 지금 보신 요 5번지 건물은 주인 세대 세입자분이 오래 계셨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세입자분도 계시고 안에 보지를 못합니다. 하지만 요 건물 요 건물 계속 강조드리죠. 쌍둥이 건물이기 때문에 평수, 연면적, 가격, 사용승인일, 구조 모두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못 보니까 저기 한번 보러 갈게요. 안녕하십니까. 또 하스타입니다. 또 뵐게요. 옆에 보셨죠? 요거 이제 본격적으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두 건물 어디에든 혹시라도 주인 세대 필요하다 하시면 주인 세대 명도 이사 부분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